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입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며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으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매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적어도 모든 남자는 신명기 십육 장 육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야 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이 말씀을 늘 지켰, 지켜왔습니다. 모든 백성이 다 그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참석하는 자들은 대체로 가족 단위였을 것으로 봅니다. 열두 살 되는 예수는 이미 이 유월절 순례길에 동행했을 것 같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 대해 전혀 낯설지 않았습니다. 유월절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감사하고 즐거운 최대의 명절이었습니다. 그들의 조상이 한 민족으로서 구원을 받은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구원을 바라는 출발점이요 분명한 근거였습니다. 각처에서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요셉과 마리아 부부는 친족들과 동행했습니다. 만일 예수의 동생들도 합류했다면 이 아이들을 챙기느라 열두 살 장남에 대해서는 분명히 신경을 쓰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이 절기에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참으로 진지하게 이 출애굽의 구원을 기념하면서 감사하고 약속하신 구세주의 구원을 소망했는지 모르겠다는 이스라엘의 백성, 그들의 왕조 시대에 그나마 다윗의 혈통이 왕위를 이어간 남유다까지 포함해도 열왕기서의 기록에 의하면 요시야 왕 때 역대기에 따르면 조금 더 전인 히스기야 왕 때야 비로소 유월절을 지켰던 자들입니다. 나라가 망하고 흩어지고 지금은 로마의 속국이 된 유대, 출애굽의 믿음과 정신이 얼마나 지속되고 있을까. 물론 어제 본문에서처럼 시므온과 안나 같은 이스라엘의 일호를 기다리는 경건한 자들이 분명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해의 유월절의 그 절기를 성경의 뜻대로 가장 잘 지킨 자는 열두 살 예수였을 것입니다. 역시 경건한 부부인 요석, 요셉과 마리아도 소년 장남을 돌보지 못할 정도로 좀 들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하룻길을 간 후에야 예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현재의 지도에 의하면 예루살렘에서 나사렛은 걷는 길로 백삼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친절하게 서른세 시간이 소요될 것이라고 검색됩니다. 하룻길이며 친족이 함께 움직일 경우에 목적지까지 사분의 일 정도 가고 있었을까. 그들은 다시 하룻길을 걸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나사렛 소읍의 촌민들에게는 꽤 컸을 예루살렘 수도에서 그들은 하루 동안 물색한 뒤에야 예수를 찾았습니다. 예수는 성전에 있었습니다. 그의 부모가 늘 그의 부모가 놀았, 놀랐던 것은 사흘 만에 아들을 찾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이 소년이 성전의 선생들 중에 앉아 그들에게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는 그런 장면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하고 역정을 좀 냈습니다. 간절한 바람으로 제발 제발 하면서 이리저리 찾다가 결국 미아를 찾으면 그 반가움과 감사보다 분명 화가 먼저 나는 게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사실 그것은 그 마음 졸이는 근심이 이제는 해소되었다는 것을 정반대로 역정으로 돌려 표현하는 흔한 반응일 것입니다. 우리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부모가 근심했다는 말이지만 이것은 자신들의 근심스러운 처지가 아니라 아이가 어떤 근심스러운 상태에 있지 않을까를 근심했다는 뜻입니다. 즉 근심한다는 말은 근심하는 자가 미련한 것이 아니라 근심의 대상이 되는 자가 가련한 처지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하여 예수는 바로 그 뜻에 반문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왜 근심하셨습니까? 왜 저에 대해 염려하셨습니까? 왜? 즉 근심하고 걱정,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길에서 아이를 부모를, 아이가 부모를 또는 부모가 아이를 잃었는데 사흘 뒤에 부모가 태연스럽게 그 아이 앞에 나타났다면 분명 아이는 어찌하여 나를 찾지 않았냐고, 왜 아무 염려하지 않았냐고, 근심하지 않았냐고 항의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는 그 정반대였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자신에 대해 근심할 일이 하나도 없는 이유를 이렇게 명시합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부모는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당연히 깨달을 수 없었습니다. 아직은 누가 누구를 근심해야 할까? 이것이 인생의 문제입니다. 이 본문에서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은 비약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결국 예수님 앞에서는 이 질문이 유효합니다. 내가 누구를 근심해야 할까? 이 질문을 꼭 해야 하는가? 내가 참으로 근심스러운 자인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는데 모든 근본적인 핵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나는 내가 아무도 너무도 근심스러운 존재여서 예수를 찾는 자여야 합니다. 내가 근심하여 주를 찾았나이다 하고 예수께 나아오는 것입니다. 나의 상태가, 나 우리의 모습, 세상의 본질이 너무도 염려스럽고 근심스러워서 주를 찾았나이다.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모든 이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보다 앞서 주님께서 나를 근심하시고 염려하셨답니다. 참으로 안타까워하셨습니다. 나는 길 잃은 자였습니다. 주님이 나를 참으로 근심하시면서 안타까워하시면서 나를 찾으셨습니다. 이렇게 되었으니 우리는 예수를 찾는 우리는, 아니 예수에게 발견된 우리는 얼마나 황송한 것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혹시 우리도 마리아와 요셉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참 의미를 잃어버리고 다른 것에 마음을 뺏겨 허둥지둥 찾아 헤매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 자신을 돌아보는 귀한 하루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예수님을 잉태하고 예수님을 십여 년 양육했지만 예수님이 이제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 잃어버렸던 그런 마리아를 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마음에 새기고 기억할 것 같지만 잊어버리고 그 의미들을 상실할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주님께서 마리아를 가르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신 가르쳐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고 살지 않도록, 그래서 그 의미들을 상실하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옵소서. 정말 훈육받아야 할 될 사람은 예수님이 아닙니다. 마리아와 요셉이었던 것처럼 우리들이 주님의 말씀 앞에 훈육되어야 함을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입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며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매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적어도 모든 남자는 신명기 십육 장 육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야 했다고 말씀합니다.